오늘 말씀은 히스기야를 이어서 왕이 된 므낫세 왕의 치적에 대한 기록입니다. 북이스라엘에서 악한 왕 1등이 아합이라면은 이 남유다에서 악한 왕 1등이 오늘 말씀에 나온 므낫세 왕입니다. 므낫세는 북이스라엘의 그 아합 왕이 행했던 악한 길을 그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3절 중반부에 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섬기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1월 성신을 경배하여 하며 섬기며 그랬습니다. 므낫세 왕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그랬던 것처럼 온 나라로 하여금 우상을 숭배하게 하고 타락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샀죠. 그 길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 므낫세가 아합과 같은 길로 가긴 했는데 결정적으로 므낫세가 아합 왕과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합 왕의 아버지는 오므리 왕인데요. 오므리 왕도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아버지를 한테 배운 그대로 아합도 간 겁니다. 하지만 므낫세 왕의 아버지는요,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 왕들 중에서 1등, 다윗 이후에 1등 갈 만큼 믿음이 좋고 선한 왕입니다. 심지어는 뭐 다른 왕들은 제거하지 못한 산당까지 제거했던 그런 믿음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므낫세는 아버지와 반대길로 간 거예요. 3절 상반절 말씀 보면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그랬어요. 다시 세운다는 말이 참 마음 아픈 말이에요. 아버지가 무너뜨려 놓았던 모든 것을, 악한 것들을 므낫세는 다시 세웠어요. 아합은 원래 세워져 있던 거를 더 크게 세운 거고, 그게 다른 겁니다. 자식이 부모를 닮는다고 하죠. 그렇다면은 히스기야 왕 밑에서 어떻게 이렇게 므낫세 왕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늘 말씀 보면 두 가지에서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므낫세가 12살에 왕이 올랐다는 거예요. 1절 말씀 보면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12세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죽을 병을 고쳐주시고 연장시켜준 수명이 얼마입니까? 15년입니다. 므낫세가 12세 왕이 됐다고 하는 것은 므낫세는 그 하나님이 연장시켜준 15년 동안에 태어나서 자랐다는 거예요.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하나님이 은혜로 연장시켜준 15년 동안 히스기야는 잘못 살았습니다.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바로 이 아들 므낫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해서 하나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므낫세라는 이름입니다. 성경에서 아들 이름을 므낫세로 처음 지은 거는 히스기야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배신을 당해 애굽으로 팔려갔어요. 거기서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됩니다. 큰 은혜를 받았죠. 이렇게 국무총리가 되고 나서 처음 얻은 아들이 바로 므낫세예요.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어요. 므낫세 이름 뜻은 뭐냐? 다 잊혀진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었잖아요. 형들에게 상처를 받고 고난을 받았지만은 하나님께 은혜 받고 국무총리가 돼서 아들 낳으니까 지난날의 고생이 다 뭐예요? 다 잊어진다는 거예요. 상처가 다 잊어진다는 겁니다. 좋은 거죠. 고난과 상처를 다 잊었으니까 좋은 거예요. 좋은 뜻으로 잊혀진다 의미에서 므낫세라고 지었어요. 근데 히스기야도 아들을 므낫세라고 지었는데 히스기야하고 요셉은 다르죠. 히스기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은혜로 앗수르 군대를 물리쳤잖아요. 하나님 은혜로 죽을 병에서 고침받고 15년이나 더 살았잖아요. 나라가 부강해졌습니다. 좋은 거이 많았거든요. 히스기야가 잊혀진다고 하는 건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다는 거예요. 좋은 걸 잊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나쁜 걸 잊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므낫세 하니까 므낫세 같은 역사의 길이 남는 악한 왕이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쁜 것은 잊어야 됩니다. 좋은 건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쁜 거 다 잊으시기 바라고 오늘 좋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건데, 우리 오늘 맺고 있는 사랑관계, 가족 간에서도 나쁜 건 다 잊고 여러분 잘해준 것만 기억하십시오. 예. 할렐루야. 예. 여러분, 우리가 교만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되고 좋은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이건 단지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나만의 문제, 하나님과 나만의 문제가 안 되고 자녀의 문제가 되는 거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를 위해서도 그렇고 자녀를 위해서도 그렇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겸손하고 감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 우리 교회 비전을 기억하십시오. 열정적인 신앙생활, 겸손한 성품, 긍정적 태도, 우리의 비전입니다. 이게 나도 잘 되고 우리 자녀도 잘 되고 다른 사람도 축복받게 하는 길입니다.
날이 무더워서 우리 힘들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겸손한 자세, 긍정적인 태도로 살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나도 잘 되고 우리 자녀도 잘 되고 우리 가정도 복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끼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